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n과 an의 관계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차수열의 합이 주어진 경우를 먼저 볼 건데요. 등차수열 합공식은 다들 알고 계시죠? 이분의 n 곱하기 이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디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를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이거를 이분의 일을 쪼개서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등차수열 합공식 Sn이 n에 관한 이 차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대문자 A로 잡고 요만큼을 대문자 B로 잡으면 Sn은 이렇게 생긴 n에 관한 이 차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Sn이 n에 관한 이 차식으로 주어지면 아, 이거 등차수열 합공식 쓴 거구나 라고 눈치를 채시면 됩니다. 만약에 Sn이 뭐 이엔 제곱 플러스 삼 엔 이렇게 주어졌다면 아, 이거는 등차수열 합공식 쓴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Sn과 an의 관계는 뭐냐면 일단 우리는 Sn이 뭐라는 걸 알고 있죠. Sn은 일항, 이항, 땡땡땡, 엔 마이너스 일항, n항까지 더한 거라는 걸 알고 계시죠. 그러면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 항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더하는 거죠? 이거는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더하는 게 됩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밑에 걸 빼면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오른쪽 위에서 오른쪽 밑에 걸 빼면 이거 다 없어지고 an만 남겠죠. 그래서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an이 되는 것입니다. Sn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먼저 만드시고요. 그러면 여기 n 대신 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겠죠. 이거 둘이를 빼면 an이 만들어집니다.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an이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이거를 빼야 되겠죠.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정리한 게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거를 빼면 자, 이렇게 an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매번 이렇게 Sn에서 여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는 게 귀찮을 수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공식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Sn이 이렇게 이 차식으로 주어졌을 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둘이 빼면 이건 Sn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뺀 거니까 an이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이거를 빼면 일단 an 제곱은 날라가죠. bn도 날라갑니다. 여기 있는 걸 다 빼니까 이에이엔 되고요. 여기 있는 거 빼니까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 있는 것도 빼니까 플러스 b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식화 시켜주시면 되고요. 요거 두 개 제가 순서를 좀 바꿔 쓰겠습니다. 이렇게 바꿔 써도 상관없겠죠? 자, 그래서 Sn이 이 차식으로 주어졌을 때 Sn 이 차식으로 주어졌을 때 an을 빨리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서 Sn 이렇게 주어졌을 때 an은 하고 바로 나오시면 되는 거죠.
자, 이에이엔이죠. 여기 있는 a를 두 배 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이게 a죠. 그래서 두 배 하면 사. 그리고 n을 붙이시고요. 그 다음 b 빼기 a 하면 되죠. 여기 b, n의 개수가 b고 n제곱의 개수가 a입니다. 그래서 b 빼기 a를 하면 삼 빼기 이를 하니까 일. 그래서 공식 써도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니까 어, 등차 수열 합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공식을 이용해서 an을 빨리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an을 구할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렇게 an이 나왔죠. 자, 이거는 n에 이 항부터 넣는 거는 무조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원이 여기에 넣은 거랑 원래 Sn 주어진 거에다 넣어서 만든 에스원이랑 다를 때가 있는데 그때는 에스원을 에이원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아까 여기서 Sn 가지고 an을 구했죠. 자, 여기 일을 넣으면 얼마죠? 에이원은 오가 나오죠. 자, 여기 일을 넣으면 얼마죠? 에스원은 n에 일 넣으니까 오가 나오죠. 원래 에스원이 일 항까지 합이니까 이거는 에이원과 같은 말이죠. 자, 어쨌든 여기 넣은 거랑 여기 넣은 거랑 일 항이 같으니까 얘는 그냥 일 항부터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에스엔이 이렇게 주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지금 우리가 등차수열 합공식을 가지고 에스엔을 만들면 상수항이 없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수항이 붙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an을 방금 이거 가지고 쓴 공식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여기에 C가 있고 여기에 C가 있어도 C는 날아가니까 이 an을 만드는 공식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Sn 가지고 an을 바로 구해보시면 이거 두 배 하니까 사, n 붙이시고 뒤에서 앞에 거 빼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여기 일 넣으면 오고 여기 일 넣으면 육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일 넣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항부터 넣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 그럼 첫 번째 항은 뭐냐? 여기에 일 넣은 거 육이다라고 따로 써서 an을 구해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항을 넣을 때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여기서 n에 일을 넣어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n에 일을 넣으면 에스원이죠. n에 일을 넣으면 에스제로죠. n에 일을 넣으면 에이원이죠. 에스제로는 영 항까지의 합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제로가 영인 경우에는 여기에 일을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영이 아니라면 여기에 일을 넣은 게 첫 번째 항이 아니라 엉뚱한 게 나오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얘는 영 넣으면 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어진 경우에는 그냥 일 항부터 성립하는 an이 나왔는데 여기에는 n에 영 넣으면 일이죠. 그러니까 벌써 비정상인 놈입니다. 그래서 여길 이걸 가지고 an을 만들면 첫 번째 항을 넣었을 때 성립을 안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공식 써서 만든 이 an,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에서 만든 이 an에 이 항부터 넣을 수 있다고 해주셔야 되고, 첫 번째 항은 여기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 원래 주어진 식에 일 넣은 거 계산하셔서 첫 번째 항이다 라고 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n이 이 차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자, 그럼 그걸 보면서 아, 이거 등차수열 합을 쓴 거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Sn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그러니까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한 거에서 일 항부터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더한 거를 빼면 n번째 항만 남겠죠. 자, 그래서 an이 될 건데 지금같이 등차수열 합 같은 경우에는 공식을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Sn이 an제곱 플러스 bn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는 an 어떻게 구할 수 있다 했죠? 얘를 두 배 하면 이에이, n 붙이시고요. b 빼기 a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Sn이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 최고차 계수는 일이죠. 그리고 일 차 계수도 일입니다. 따라서 an은 뭐가 될까요? 여기는 일 두 배 하면 이죠. 그래서 이엔 하시고 일에서 일을 빼니까 영이죠. 그래서 그냥 이엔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에이원이 에스원이랑 같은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일을 넣으면 얼마죠? 이가 나오죠. 여기에다 일을 넣으면 얼마죠? 에스원은 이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때는 여기에 넣거나 여기에 넣거나 일을 넣었을 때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이 an은 일 항부터 성립하는 등차 수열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십을 물었으니까 에이십은 이제 여기다 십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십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차 D는 얼마죠? 자, 여기 일 넣으면 에이원은 이죠. 에이투는 사죠. 에이쓰리는 육이죠. 이런 식으로 이십 커지는 등차 수열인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공차 D는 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 등차수열 일반항을 보자마자 n의 계수, 이거를 바로 D라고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붙어 있는 게 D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Sn이 이 차식으로 주어졌죠? 자, 그러면 우리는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공식을 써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공식이 어떻게 된다 했죠? 여기 있는 일을 두 배 해서 이엔 이렇게 하시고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이죠. 그래서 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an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에다가 일을 넣으면 뭐가 되죠? 에이원 이렇게 되고 여기 일 넣으면 사가 되죠.
자, 근데 여기 일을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에스 원은 삼이 되죠. 에스 원이 결국 일 항까지 합이니까 에이 원이랑 같은 말인데 여기에 넣은 거랑 여기에 넣은 거랑 다르게 나왔죠. 이건 사가 나오고 이건 삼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다를 때는 이게 잘못된 거고 원래 주어진 식 에스엔에다가 일 넣은 얘가 첫 번째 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구한 이 에이엔에는 이부터 넣을 수 있는 것이죠. 이부터는 의심 없이 넣을 수 있는데 항상 첫 번째 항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구한 에이엔이랑 여기서 구한 에이원이랑 다를 때는 원래 주어진 식에서 구한 에이원이 맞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까 전 문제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이 차식으로 에스엔이 주어졌을 때 얘는 상수항이 없죠. 얘는 상수항이 있죠. 상수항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 에이엔이 나옵니다. 거기에는 일 항부터 성립하는 에이엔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상수항이 있을 때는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면 얘는 이 항부터 등차수열이 성립하고 첫 번째 항은 따로 구해주, 구해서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 첫 번째 항은 원래 주어진 에스엔에다가 일을 넣어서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문제를 보자마자 어, 에스엔이 이 차식인데 상수항이 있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아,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서 에이엔을 구할 건데 에이원은 따로 구해줘야겠다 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에이엔은 바로 구할 수 있으시죠? 두 배 하니까 이 엔, 그 다음 삼에서 일 빼니까 이, 그래서 이 엔 플러스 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 항부터 넣을 수 있는 에이엔입니다. 일 항은 여기 넣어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가 나오겠죠. 여기에 일 넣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에이 칠 빼기 에이 일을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 칠은 여기다가 칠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십육이 되고요. 에이 일은 여기다가 넣으시면 안 되고 원래 있던 이 식에 넣은 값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면 십사가 답이 되겠죠. 네, 그리고 그 다음 문제를 보시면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 이 차식으로 하나 주어졌고 또 이 차식으로 주어진 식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럼 이걸로 일반항을 만들면 Sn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하겠죠. 바로 공식 쓸게요. 여기 일 두 배 하니까 이 엔, 그 다음 k 빼기 일 이렇게 하면 얘를 가지고 만든 일반항이 만들어지고요. 얘를 가지고 일반항을 만들면 얘를 두 배 하니까 사 엔, 여기서 이걸 빼니까 마이너스 오. 자, 근데 여기다가 십 넣은 거랑 여기에다가 십 넣은 거랑 같다고 했습니다. 십 항이 같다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다 십을 넣으시면 이십이죠. 빼기라면 십구죠. 그럼 십구 플러스 k가 되고요. 여기다 십을 넣으면 삼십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k는 삼십오에서 십구를 빼니까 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도 역시 합이 이 차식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는 an을 만들 수가 있죠. 여기 두 배 하시면 이 케이, n 붙이시고요. 일에서 k 빼니까 일 마이너스 k. 자, 그리고 얘도 일반항을 만들면 이제는 비엔이 만들어지겠죠. 여기 두 배 하시면 이 엔, 그 다음에 k에서 일을 빼니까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자, 에이삼은 여기 n에 삼 나온 거죠. 그럼 육 케이 빼기 k니까 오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 비오는 여기 n에 오를 넣은 거죠. 그래서 구 플러스 k가 됩니다. 그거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요. 넘겨주시면 사 케이는 일 넘겨주시면 팔이 되고 k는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등차 수열 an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 티엔이라고 했는데 등차 수열을 가지고 에스엔을 만들면 걔는 당연히 이 차식이 나와야 되는 건 이제 아시겠죠? 자, 그런데 Sn 대 티엔이 삼 엔 마이너스 사 대 n 플러스 이라고 했습니다. 이건 일 차식이잖아요. 이것도 일 차식이고. 자, 근데 만약에 우리가 뭐 A 대 B가 뭐 삼 대 사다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A는 삼 케이라고 두고 B는 사 케이라고 두죠. 뭐 삼, 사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이것도 마찬가지 에스엔을 삼 엔 마이너스 사에다가 K 곱한 거라고 두고 티엔을 n 플러스 이에다가 K 곱한 거라고 두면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던 방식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에스엔하고 티엔이 등차 수열의 합인 걸 알기 때문에 이 차식이 돼야 되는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n도 곱해주시면 이 차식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뭐 k, k 곱했으니까 n, n 곱하는 것도 상관없잖아요. 결국은 삼 대 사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식을 만들기 위해서 n도 같이 곱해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전개를 하면, 이것도 전개를 하면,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는 an을 만들 수가 있죠. an을 만드시면 이거 두 배 하니까 육 케이 n 붙이시고 마이너스 사 케이에서 삼 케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칠 케이가 되겠죠. 자, 이걸 가지고 비엔을 만들어 주시면 마찬가지 공식을 써서 얘 두 배 하니까 이 케이 엔, 그리고 이 케이에서 케이를 빼니까 플러스 k. 자, 그러면 에이 칠은 여기다 n에 칠을 넣은 거잖아요. 그럼 사십이 케이에서 칠 케이를 빼니까 삼십오 케이가 되고요. 비 칠은 여기 칠 넣은 거니까 십사 케이에서 케이를 더하니까 십오 케이가 되죠. 그래서 k 약분하면 삼분의 칠이 이것이 되는 것입니다.
네, 제가 계속해서 등차수열 합공식만 보여드렸는데 등차수열 합공식 같은 경우에는 Sn 가지고 an을 구하는 공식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익혀보시라고 계속 보여드렸고, Sn에서 Sn 마이너스 일을 빼면 그게 an이 된다는 것은 등차수열에서만 국한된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모든 수열에서 가능한 얘기죠. 당연하죠. 이거는 일 항부터 n항까지 더한 거고 이건 일 항부터 n 마이너스 일 항까지 더한 거니까 그걸 빼면 n번째 항만 남을 거다. 그거는 뭐 모든 수열에서 성립을 할 수 있는 말이고요. 그래도 항상 이 이상은 뭐 무조건 넣으셔도 되는데 에이원은 항상 에스원과 같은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같으면 뭐 얘는 그냥 이런 거 안 붙이고 바로, 바로 an이라고 하시면 되지만 어, 다른 경우에는 일 항은 따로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Sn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건 등차 수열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차식으로 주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등차수열 합이 아니라서 그냥 등차수열 합이 아닐 때는 우리는 정식대로 Sn 빼기 Sn 마이너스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Sn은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죠. 그럼 Sn 마이너스 일은 여기 n에다가 n 마이너스 일을 넣었으니까 여기 n에다가 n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빼기 삼분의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빼면 그게 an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an은 이제 이걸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마이너스 일 생기니까 일은 일단 없어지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n이 되고요. 그다음 이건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삼분의 이의 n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지수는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니까 이걸 지우는 대신 역수 이분의 삼을 곱하시면 되겠죠. 삼분의 이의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삼인 건 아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묶어내시면 됩니다. 삼분의 이의 n으로 묶어내시면 여기엔 뭐가 들어가죠? 이걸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죠. 이걸로 묶었으니까 이분의 삼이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주시면 여기서 이걸 빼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삼분의 이의 n 이렇게 됩니다. 뭐 여기까지 해주셔도 되고 n은 이렇게 이제 지수의 분배가 되니까 밑에는 삼의 n이고 위에는 이의 n인데 지금 이를 한 개 나눴으니까 빼기 일 뭐 이렇게 써주시면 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원이 에스원이랑 같은지 확인해 주셔야 되죠. 지금 Sn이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에스원은 뭐가 되죠? 여기 n에 일을 넣으면 일 빼기 삼분의 이죠. 그러면 삼분의 일이죠. 이거는 확실한 에이원입니다. 자, 여기다 일을 넣어 보시죠. 일을 넣으시면 에이원은 삼분의 여기 일 넣으면 지수가 영이니까 일 되는 거 아시죠? 삼분의 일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똑같이 나왔죠. 첫 번째 항이. 그러니까 그냥 an은 얘다 라고 하시면 끝나는 거죠. 굳이 이 항부터 하고 또 일 항을 따로 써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등차수열 합이 주어졌을 때 일반항 구하는 거랑 또 그 외의 것도 Sn이 주어졌을 때 an 구하는 것도 해봤고요. 어, 공식 쓰면 편하니까 꼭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